자, 이제 다 했습니다. 나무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죠. 자, 쭉쭉 올라갑니다. 나무. 저 위까지 올라가요. 한참 올라가야 된다. 이거 따면 한 20kg 나올 것 같은데, 20 안 되나? 10kg? 10kg 나올 것 같다, 10kg. 자, 열심히 올라갑니다. 자, 한 15m 올라갔네요. 한 20m에서 30, 20, 20m, 25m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오, 저기는 나무가 가지가 얇아가지고 위험한데. 그래서 어떻게 돈 벌려면 올라가야죠.
没事，你就能掰就行，没事，不显眼。
올라갑니다.
你靠安全的地方掰掰掰个芽。
저 보세요. 저 여기서부터 싹 올라가죠. <laughs> 저까지 엄청 올라갔습니다. 저 끝까지 올라갈 겁니다. 이게 쉽게 열매가 내명실 열매는 쉽게 안 떨어져요.
对，你掰个芽。
자, 끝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올라가서 이제 따서 던집니다. 손에 잡히는 것만, 너무 너무 먼 데는 못 따고 <laughs> 너무 저 손에 잡히는 것만 땁니다. 저 보세요. 가지만 딱 끊죠. 가지만 딱딱 끊습니다. 나무는 중국에서 1급 보호수라 나무 죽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 위에 가지만 딱딱 끊어갖고 내명실은 달린 가지만 딱딱 끊습니다. 자, 이제 떨어졌거든요. 한번 볼까요? 자, 이제 보세요. 자, 떨어진 가지에 내명실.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자, 이게 내명실입니다. 귀한 내명실. 백두산 내명실이죠. 맛은 엄청 씁니다. <laughs>